해방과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나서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 초기 단계에 들어가게 되죠. 그동안의 혼란도 극복하고 새로운 어떤 번영에 대한 욕구, 자유에 대한 갈망, 여러 가지 이런 사회적인 어떤 변화 속에서 우리나라 미술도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역적으로 부산, 경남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서서 보다 다양한 미술 양식이 소개되고 또 전위적인 어떤 그런 양식들을 도입한 새로운 시도들을 하게 되죠. 이때부터 점차적으로 어, 우리만의 것이 무엇인지, 한국적인 것이 무엇인지, 서구에서 우리가 어, 단, 단순하게 그냥 받아들였던 여러 미술 사조들, 앵포르멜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추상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미술 장르 속에서도 우리만의 것이 무엇인지를 다들 고민하기 시작했죠. 이러한 시대를 겪으면서 점차 점차 우리만의 독자적인 추상, 우리만의 독자적인 어떤 그 정체성을 찾아나가기 시작했던 시절이 천구백육십 년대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